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두 번째 기말 십칠 차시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제는 교과서 백팔십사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듣기 말하기 방식의 다양성 본문 내용이 어렵지 않았죠. 그래서 그 어렵지 않은 내용을 가지고 한번 학습 활동으로 함께 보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조금만 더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학습 활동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듣기 말하기 방식의 다양성인데, 자, 이어서 보면, 자, 일 다시 일 듣기 말하기 방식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까닭 두 가지가 있었죠. 개인적 특성과 집단적 특성이 있었어. 개인적 특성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정리해보면 기질, 성향, 성장 과정에 따라 다르다고 했고, 집단은 세대, 성별, 지역에 따라 다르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듣기 말하기 방식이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면 되고, 이 다양성을 존중하며 듣고 말하는 방법 중요해요. 별표 칠게요. 자, 언어적 민감성을 길러야 하고요. 자신의 듣기 말하기 특성을 인식하고 성찰해야 하고, 또 상황과 목적에 따라 적절하게 활용해야 돼요. 이 내용 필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상황을 바탕으로 개인적 특성에 따른 의사소통 방식을 한번 알아볼 건데, 이 둘의 영호와 윤석의 대화를 한번 우리 들어볼까요?
안녕, 나는 김영호야. 우리 같은 동아리니까 친하게 지내자. 어, 그게 다야? 네 이름은 뭐니? 김윤석. 윤석아, 나는 일 반인데 너는 몇 반이야? 삼 반. 혹시 나랑 말하는 게 불편해? 내가 사람을 처음 만나면 낯을 가리는 편이라서. 쟤는 왜 기분 나쁘게 사람을 앞에 두고 싫은 티를 내지? 쟤는 왜 처음 보는 사이인데 저렇게 친한 척을 하지?
이 대화 한번 들어봤을 때 어, 개인적 특성에 따라 의사소통 방식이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를 한번 보면, 봐봐요. 영호랑 윤석이의 대화는 조금 어, 성향의 차이가 있죠. 이 대화에서 어떻게 다른지 한번 그 다음 페이지 백팔십오 페이지에 일 번 한번 봅시다. 자, 영호는 외향적이고 사교적이고 윤석이는 조금 그에 비해서 내성적이고 낯을 가리죠. 이러한 사람마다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 적으시면 되고, 이와 유사한 경험이 있는지 떠올려 보는 건 본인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시 답안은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갈게요. 시간 조금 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필기해볼게요.
자, 되셨으면 우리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다음 대화 참여자들의 의사소통 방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건데, 목표학습 삼 번의 대화도 한번 우리 들어볼게요.
경민아, 어떡해 큰일 났어.
왜? 무슨 일이야?
지갑을 잃어버린 것 같아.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왔던 길은 다시 가봤어?
다시 가봤는데 없었어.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 안 나? 가방은 찾아봤어?
벌써 찾아봤지. 근데 없어.
우선 학생증 재발급 신청하고 지갑을 주운 사람을 찾을 수 있도록 벽보를 붙여봐.
정말 속상해. 내가 가장 아끼는 건데.
지갑처럼 중요한 물건을 아무데나 놓고 다니면 어떡하니? 가방에 넣어두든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든지 해서 잘 보관했어야지. 앞으로는 자기 물건을 잘 챙기는 습관을 기르도록 해.
안 그래도 속상한데 지금 그런 소리를 꼭 해야겠어?
응? 갑자기 왜 화를 내?
은기와 경민이의 서로의 대화 방식은 서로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음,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은기의 경우에는 경민이가 상대방의 처지에 공감하고 이해할 줄 모르고 가르치려고만 하면, 한다고 생각할 거야. 왜냐면 어, 은기는 음, 은기는 계속 그 속상해서 위로를 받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관계 형성을 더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학생인데 경민이가 계속 문제 해결만 해줬기 때문이지. 어, 근데 경민이 같은 경우에는 은기가 문제 해결을 위해 도려, 도와주려고 하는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투덜댄다고만 생각할 거야. 각자 서로의 대화가 다르기 때문이지. 은기는 관계 형성, 친목, 어, 공감 이런 것들을 더 중시하는 사람이라면 경민이는 당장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걸 해결해주는 방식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각각의 대화 목적을 파악해보면 어, 가 같은 경우에 대화는 문제 해결의 과정이므로 대화 참여자는 정보를 주고받음으로써 협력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고 생각하는 게 경민이의 방식이겠지. 그리고 아, 아 경민이의 방식이고, 어, 맞아요. 대화는 관계를 형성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서 감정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한다고 생각하는 게 은기의 대화 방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은기의 대화 방식은 나가 되는 거고 경민이의 대화 방식은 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어, 각각의 대화 방식에 따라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존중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럼 또 견해를 한번 읽어볼까요? 이 견해에 대해서 말하기 방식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볼게요.
말하기 방식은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예를 들어 남성은 비교적 문제 해결 중심적인 말하기를 선호하는 반면에 여성은 비교적 관계 중심적인 말하기를 선호한다. 남녀 간의 의사소통 갈등은 이러한 말하기 방식의 차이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말하기 방식은 개인적 특성이거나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것일 뿐 성별과 같은 집단적 특성이 아니다. 관계 중심적인 말하기를 선호하는 남성도 있고 문제 해결 중심적인 말하기를 선호하는 여성도 있다.
그러니까 견해 일은 성별에 따라 말하기 방식이 다르게 나타난다고 보는 관점이고, 견해 이는 개인적 특성이나 상황에 따라 말하기 방식이 다르게 나타난다고 보는 입장이죠. 그냥 각각의 입장이라는 것 뿐이지 정답이 있거나 뭐가 맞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가볍게 읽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네 번째 거 세대 간의 의사소통 방식을 생각하며 다음 활동을 해보는 거 해볼게요. 목표 활동 사 번입니다.
소연아, 친구 생일 선물은 무엇으로 할지 정했니?
생선은 문상이 최고죠.
갑자기 웬 생선? 그리고 문상을 간다고? 누가 돌아가셨니?
생일 선물로 문화상품권을 준다고요. 참, 저 내일 법화충하게 만 원만 주세요.
법화충? 처음 듣는구나. 그건 무슨 벌레니?
아, 참, 버스카드를 충전한다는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모녀가 정답게 집에 가는 길인가 보구먼.
네, 어디 다녀오는 길이세요?
고등어를 한 손 사오는 길이네. 자네 춘부장께서는 강령하신가?
한손? 춘부장? 강령?
대체 다
무슨 말이지?
이 대화를 봤을 때 세대 간의 의사소통 방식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우리 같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층이 사용하는 어휘랑 노년층이 사용하는 어휘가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거 보시면 어, 소연과 할아버지가 사용하는 단어를 먼저 찾아볼게요. 소연이는 생선, 문상, 법카충 이런 단어 유행어 많이 쓰고 있고 약어 많이 쓰고 있죠. 할아버지는 손, 춘부장, 강령같이 청소년들이 잘 쓰지 않는 고유어나 어려운 한자어 많이 쓰고 있어요. 어, 사실 손이라는 건 한 손에 잡을 만한 분량이란 뜻이에요. 조기, 고등어, 배추 따위에 한 손에 큰 것, 작은 것 하나를 합한 걸 이루고 미라, 미나리나 파 따위의 한 손은 한 줌 분량을 이루는 것. 그러니까 한 손에 잡을 만한 분량을 세는 단위가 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춘부장은 다른 사람의 아버지를 높여 부르는 말이에요. 강령이라는 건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편안한 것, 오복의 하나로 건강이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 청소년들은 잘 쓰지 않는 말이죠. 소연의 말은 생선, 문상, 법카충 다 알고 계시는 말이라고 생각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를 바탕으로 엄마랑 소연이, 소연과 할아버지 사이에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했던 까닭은 어, 엄마랑 소연이는 일단 소연이가 쓴 유행어의 뜻을 엄마가 잘 몰랐죠. 특히 약어 이런 것들을 몰랐기 때문이고, 소연과 할아버지에서는 할아버지가 쓴 손, 춘부장, 강령 같은 어려운 단어를 소연이가 몰랐기 때문에 의사소통 방식이 원활하지 못했던 거지. 그렇다면 앞으로 어, 어떻게 어른들과 대화해야 되냐면, 어른들과 대화할 때는, 그러니까 친구들과 대화할 때 무심코 쓰던 유행어나 약어를 쓰게 된다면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없어. 왜냐하면 어른들은 이 유행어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은 가려서 웬만하면 쓰지 않고, 그 말을 혹시나 사용하게 된다면 뜻을 알려드려야 대화가 원활하게 의사소통이 되겠죠. 그럼 다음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는데 혹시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를 봤는지 <laughs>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한 장면이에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이제 끓다.
잘 끓였다는 거지?
어, 내 근래 먹어본 라면 중에 제일 잘 끓였다.
그래? 내가 라면만 십 년째 끓였거든.
맞나?
어. 훈련할 땐 선배들한테, 합숙 가서는 후배들한테. 야, 국민학교 삼 학년 때부터 끓였다.
맞나?
아, 근데 오늘 저녁도 네가 하는 거야? 보니까 하루 종일 일만 하는 것 같던데?
맞나?
<laughs> 야, 뭘 자꾸 만나야 말끝마다. 아니, 뭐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는 거지. 암튼 다 맞진 않아. 야, 뭘 맨날 만나야.
맞나?
니 지금 나 놀리는 게지?
아니야, 내가 미쳤냐?
이런 영상인데 어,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가 사투리를 되게 많이 잘 보여주고 있는 드라마였어서 모음, 사투리 모음도 하나 한번 볼게요.
마 주들이 마 주잡 째필라 마.
뭔 말이 돼?
응, 이 입을 그냥 확 잡아서 찢어본다고.
니 오늘도 학교 안 나오면 니 내 손 죽는다. 새끼 어디 삐대하고로.
뭐라신겨?
어디서 삐딱하게.
동약하지 마 새끼야.
야, 친구야, 이거 좀 먹어라. 뜨신 거 먹으면 좀 내려갈 것인데.
많이 대파하지 마라. 딘다. 대파지가 뭐야? 데우지 말라고 데우지. 많이 끓이지 말라고 많이.
에이, 근데 뭐 서울 가신 애들이 지방 촌놈들한테 눈길 한번 준조한대요. 야도 굴고 짜도 굴고. 서울 가신 애들하고 눈도 못 마주쳐요. 주눅 들어갖고.
병신들아! 일단 확 그만 잠깐 쓰고야.
자, 자파들이가 뭐에 가시네야. 말 이쁘게 안 하고 이연병 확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말이. 적극적으로 까대기 치라는 거 아니야.
까대기 치지 마라 가시나야.
그냥도 미친년이다. 사방 천재 미친년 삐까리네 진짜.
맞나? 천지 삐까리가.
뭐라고?
맞냐고.
아.
아 근데 재현이 그러마 그거는 누굴 닮아가 그리 쪼를 부리노? 아이고야 깔롱쟁이 깔롱쟁이 내 살다 살다 그런 깔롱쟁이는 처음 봤대.
밥이나 처먹을 것이지.
말 이쁘게 안 하나 진짜 대가리 깨불라 진짜. 때리 시기 불라 지근지근 발바닥 주트 잡힐까마 진짜. 아 진짜 술집 아니라니까 가시나 다들 빠불라 진짜.
내가 라면만 십 년째 끓였거든.
맞나?
어. 훈련할 땐 선배들한테, 합숙 가서는 후배들한테. 야, 국민학교 삼 학년 때부터 끓였다.
맞나?
<laughs> 야, 뭘 자꾸 만나야 말끝마다. 아니, 뭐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는 거지. 암튼 다 맞진 않아. 야, 뭘 맨날 만나야.
맞나?
엄마 때문에 이십 분이나 잡아먹었구만.
맞나?
아, 맞지 않아야. 그 맞나 좀 그거 좀 그만해.
맞나?
어이 그래 그래 빙그래 실봉 하이.
네, 선배님.
나온나? 야, 학교 가야지.
오늘은 제가 좀 퇴근해가지고.
하하, 대폭 갈래? 빨리 나온나?
그 말이 군가리기만 해보소. 에?
내 잔다.
음이 미친 속도 이거.
내 잔다고.
나가 오늘은 팔 단계까지 깨불라니까.
열한 시다.
어, 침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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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형아 구해줄라니까.
자자.
응, 자라.
자자 겠다.
알았다니까. Yes.
내 잔다고.
아, 자라.
불 꺼빈다.
아, 그러든가 말든가. Yes. Yes. 어어 어어 어, 겁나 빨라함디? 겁나 빨라함디? 어? 뭐야? 뭐야? 니가 껐냐?
그래, 내가 껐다 이 컴퓨터 중독자 새끼야.
아, 이 새끼 진짜 미친놈이네. 야, 내가 네 미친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인지는 상상도 못했다.
우와, 똥낀 놈이 쓱낸다 카드만 그만 키보드로 입을 좆잡아 째뿐다.
뭐라고? 야, 너 진짜 돌이킬 수 없는 실수하지 마라. 깜깜하다고 눈에 보이는 게 없냐 지금?
니나 하지마라 돌이킬 수 없는 실수.
아, 진짜 눈깔 확 뽑아다가 진짜 깍두기랑 오독오독 씹어볼라니까.
우와, 니 말 진짜 무섭게 하네. 니 싸움 좀 잘하나? 싸움 잘한다고 막 이렇게 함부로 해도 되는 거가?
야, 그만해라. 내가 돌이킬 수 없는 실수하지 마라 했다. 슬슬 올라온다 나 지금.
올라온나 올라온나 밑에 사람 다 올라와가지고 막 극정 끼쳐드리면 진짜 좋겠네.
야, 걱정 새끼야, 걱정.
그래 극정.
걱정, 병신아, 걱정.
그래 극정 극정. 말귀도 못하던 이 병신 새끼야.
와, 나 이런 말도 못하는 새끼랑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진짜.
우와, 나 말귀도 못하던 병신 새끼랑 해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아, 그만해라, 그만해 진짜 짱난.
봐봐, 이렇게 사투리 많이 쓰다 보면 서로 못 알아듣고 이런 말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근데 이거에 대해서 통역 한번 해줄 수 있는 얘기였고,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그 재밌으라고 한번 보여준 영상이었고요. 어, 이 장면 참고해서 이 장면에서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안 이루어진 까닭 한번 볼게요. 칠봉이랑 나정이의 대화에서 어, 왜 의사소통이 잘 안 이루어졌냐면, 일단 어, 나정이가 여기 있는 고아라는 지금 경상도 사람이고 어, 칠봉이 유연석은 지금 서울 사람이에요. 그래서 극중 배경이 그렇기 때문에 맞나는 경상도 지역에서 쓰는 말이고 정말이니 진짜니 그래 등 다양한 의미 혹은 의미도 없게 사용되기도 하는데, 남자는 경상도 지역에서 쓰는 이 맞나라는 표현의 정확한 뜻을 몰랐고 남자, 여자는 남자가 이 맞나라는 뜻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안 이루어졌던 거죠. 그래서 지금 위에 그림과 같이 지역에 따라 다르게 쓰이는 말들의 예시가 뭐가 있냐면 대충 이런 말들이 있어요. 어. 지역에 따라 다르게 쓰이는 말에 뭐 충청, 충치, 봉창, 어, 개아주머니, 주머니, 할버이, 할합시, 할부레, 할바시 이런 말들을 할아버지라고 하고, 어, 생추, 부루, 생초잠, 송추, 단장초, 생초, 푸상추 이런 거를 상추라고 하고, 그다음에 춘지, 봉창, 개아주머니를 주머니라고 하고, 이렇게 지역에 따라 다르게 쓰이는 말들이 있는데 어, 효과적으로 방언을 사용하려면 되도록 공적인 상황에서는 표준어를 사용하고 사적인 상황이나 방언을 이해하는 사람들끼리는 방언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표준어랑 방언을 적절히 사용하기만 하면 되고 못 알아듣는다 생각될 때는 뜻을 풀어주는 게 좋은 거지. 자, 그럼 다음 옆에 춘향전의 한 장면에서 나타난 사회방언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춘향전, 우리 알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치? 춘향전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의 줄거리.
들어보세요.
장원급제하여 암행어사로 남원에 내려오던 이도령은 농부들을 만나 춘향에 대해 묻는다. 그들로부터 춘향이 정절을 지키느라 사또에게 봉변을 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궁금하지도 않은 다른 질문을 하며 대화를 이어간다.
저 농부 여보시오. 검은 소로 밭을 가니 컴컴하지 아니한지?
농부가 대답하되,
그러기에 밝으라고 벼 따랐지요.
벼 따랐으면 응당 더우려니?
덥기에 성애장 달았지요.
성애장 달았으면 응당 차지?
차기에 소에게 양지머리 있지요.
이렇듯 수작할 때 한 농부가 달려들며 이르되,
우스운 자식 따보겠다. 얻어먹는 비렁뱅이 녀석이 반말짓거리가 웬일인고. 저런 녀석은 근중으로 알게 혀를 뿌리째 뺄까 보다.
그 중에 늙은 농부가 달려들며 말하기를.
아서라 얘, 그런 말 마라. 그분을 자세히 뜯어보니 몰골은 비록 허술하나 손길을 보니 양반임이 확실하다. 도포자락이 아주 맹물은 아니로다. 저런 사람이 어사 같아서 무서우니라.
조선시대 판소리계 소설인 춘향전의 한 장면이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인공 성춘향과 이몽룡의 사랑 이야기를 중심으로 좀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당시의 사회적 특성, 어, 계급의 횡포를 고발하고 또 춘향의 정절을 찬양하면서 민중의 신분 상승 욕구까지 알려주고 있는 소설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이는 게 조선시대에는 현대사회랑 달리 양반과 상민이라는 계층의 차이가 존재해서 양반은 상민에게 반말을 하게 되어 있고 또 상민, 양반보다 계급이 낮은 사람들은 양반에게 경어, 존댓말을 썼어야 했죠. 이러한 사회적 배경을 알고 있다면 이 내용이 왜 문제가 있는지, 어, 왜 늙은 농부가 이렇게 얘기했는지를 알 수 있어. 밑줄 친 부분을 중심으로 했을 때 어사랑 농부가 서로에게 사용하는 높임 표현이 다른 이유는?
어사는 농부에게 아니한지 더우려니 차지같이 낮춤을 사용하고 있고 농부는 어사에게 달았지요 있지요처럼 존댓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한 농부가 화를 낸 까닭과 늙은 농부가 그를 말린 까닭은 어사의 신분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이겠지. 한 농부는 이도령의 반말에 화를 왜 냈냐면 이도령을 양반이 아닌 거지꼴을 하고 있으니까 비렁뱅이로 보았기 때문이고 늙은 농부를 어, 늙은 농부는 얘가 어사임을 짐작하고 양반으로 보았기 때문에 이를 말렸죠. 이 같은 원인이 생긴 이유는 당시 사회적 특성이 양반과 상민의 구별이 분명한 신분제 사회였기 때문에 신분 질서에 따라 높임 표현을 달리 사용해서 그래요. 어, 그럼 우리 다음 페이지까지 보면 어, 이번 단원 시험 문, 시험 범위를 다 나간 거예요. 한번 마지막 페이지 볼까요? 백구십 페이지입니다. 듣기 말하기 방식의 다양성에 대해서 배웠고 개인적 특성과 기질에 따라서 어떻게 나누는지 그리고 아, 개인적 특성과 집단적 특성에 따라 다양성이 나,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 배웠고 그렇게 다양성을 존중하면서 의사소통하려면 언어적 민감성 기르고 자신의 의사소통 방식을 성찰하고 상황과 목적에 따라 적절하게 의사소통해야 된다는 거 알았죠? 개인적 특성이나 세대, 성별, 지역, 계층 등의 집단적 특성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나니까 서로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게 이 단원의 핵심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가 시험 내용이고 그리고 사단원에서 활용했던 유인물들 같은 거 전부 다 피피티로 띄워뒀으니까 자, 시험 공부하시면서 질문 있거나 할 때 한번 먼저 참고해 보시고 그거 보고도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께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 시험 기말고사 둘째 날에 결석하지 마시고 시험 국어 시험 꼭 열심히 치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학기 동안 한번 고생 많았습니다. 기말고사 화이팅! 안녕!